잠시만요. 제가 뭘 떨어뜨렸어요. 네, 저는 서구 생활문화 동아리 축제에 서구 생활문화 동아리 전시 일정을 잡기 위해서 여기 설명회 왔다가 여러분께 또 이렇게 확정 일자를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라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10월 5일부터 10월 31일까지 하려고 지금 날짜를 확정해서 잡았어요. 원래는 일주일 동안 한다고 하는 전시를 이쪽이 찻길이어서 제가 이 위에서, 네, 다리 위에서, 고가 위에서, 육교 위에서, 네, 라방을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서구 문화회관 옆에 있는 육교거든요. 이렇게 해서 저쪽에 보이는, 뒤로 보이는 게 서구 문화회관이고요. 이렇게 해서 육교가 이렇게 있습니다. 육교 위에서 이렇게 찍는데요. 제가 이렇게 온 김에 날짜 확정이나 여러 가지를 바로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다시 말씀드리면 10월 5일부터 10월 31일까지 전시를 한답니다. 제가 여기 생활문화 관계자님한테 좋은 말씀 많이 들었는데요. 여기서 10월 달에 행사가 토요일마다 행사가 되게 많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은 사람만한 키의 인형을 만든다고 해요. 꽃을 만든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관심 있으시면 시간 되시는 분들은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9월 달에 제가 전시를 할까 했는데요. 9월 달보다는 10월 달 행사가 더 알차고 많아서 볼거리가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많은 분들이 오고 많은 행사가 있는 10월 달로 이렇게 전시를 잡았답니다. 원래 일주일 전시를 저희는 조금 길게 잡아서요. 다른 분들은 일주일 전시를 한다는데 저희는 10월 1일부터 하고 싶었지만 1일은 일요일이어서 10월 5일부터 10월 31일까지 약 한 달간, 네, 전시를 한답니다. 저희 동아리에서 처음 전시하는 거기 때문에 첫 전시를 하는 분들은 그래도 길게 하는 게 더 좋을 듯 해서 의미도 있고 해서 길게 잡았습니다. 네, 많은 분들의 관심 부탁드리고요. 여기 서구문화회관 옆에 서구생활문화 센터라고 옆에 있습니다. 서구문화회관에서 내리면 서구문화회관으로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서구문화 생활센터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전시를 하고 여러 가지 행사를 추진하는 일이 많으니까요. 여러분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마무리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시회 때 만나요.